자, 증여세 얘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불편한 말 좀 하겠습니다. 나는 받은 게 없다 이 말 세법 앞에서는 잘 안 통합니다. 증여세는 돈을 받았는지만 보지 않습니다. 누가 대신 내줬는지, 누가 이익을 얻었는지까지 봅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이거부터 못 박습니다. 증여세 신고기한은 증여일이 속한 달 말일부터 삼 개월입니다. 이거 놓치면 끝이에요. 신고 안 하거나 과소신고하면 무신고 과소신고 가산세가 붙습니다. 세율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증여세 기본세율은 최저 십 퍼센트부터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제관측소 소장 나일론입니다. 지금부터 사람들이 증여세 폭탄 맞는 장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라도 해당되면 바로 증빙으로 싸워야 합니다. 첫 번째, 가족끼리 돈 오가면서 빌린 거야 라고만 말하는 경우 직계존 비속 간 금전거래는 차용과 상환 사실이 객관적으로 명백히 입증돼야 한다는 취지의 판단이 계속 나옵니다. 차용증만 던져놓고 실제 상환 흐름이 없으면 위험해집니다. 두 번째, 부모가 내 빚을 대신 갚아주는 순간 이건 그럴 수 있지가 아니라 법 조문이 딱 찍혀 있습니다. 채권자에게서 채무를 면제받거나 제삼자가 내 채무를 인수 변제해주면 그 이익을 증여재산가액으로 봅니다. 세 번째, 보험료는 부모가 내는데 보험금은 내가 받는 구조. 이건 진짜로 폭탄이 자주 터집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은 보험사고 발생일을 증여일로 보고 보험금 수령인과 보험료 납부자가 다르면 납부한 보험료에 대응하는 보험금 상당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본다고 규정합니다. 네 번째, 생활비라고 송금했는데 받는 사람이 소득이 있는데도 큰 돈이 계속 들어가는 경우 소득이 있는 가족에게 생활비 명목으로 송금한 현금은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다. 다섯 번째, 생활비로 받았다면서 그 돈으로 예금, 적금, 주식, 부동산 같은 자산을 만든 경우 이것도 국세청 공식 안내에 그대로 있습니다. 소득이 없는 가족에게 준 생활비라도 실제로 생활비로 쓰지 않고 예금, 적금, 주식, 부동산, 재산 구입 자금으로 쓰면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다고 국세청이 명시합니다. 여섯 번째, 조부모가 손자녀 교육비, 유학비를 대주는 경우를 교육비니까 무조건 괜찮다라고 믿는 경우 국세청은 여기에서도 딱 잘라 말합니다. 부모가 부양할 수 있는데도 조부모가 손자녀에게 교육비나 유학비를 지원하는 경우 손자녀가 소득이 없더라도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다고 안내합니다. 일곱 번째, 가족끼리 재산을 싸게 넘기거나 비싸게 사주는 거래, 가족인데 뭐 어때가 아닙니다. 특수관계인 간의 재산을 시가보다 낮게 양수하거나 시가보다 높게 양도해서 그 차이가 대통령령 기준금액 이상이면 그 차익을 증여재산가액으로 본다고 법에 적혀 있습니다. 여덟 번째, 명의만 빌려줬다 주식, 집은 회원권 같은 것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는 명의신탁재산의 증여의제 규정이 있습니다. 등기나 명의개서가 필요한 재산에서 실제 소유자와 명의자가 다르면 원칙적으로 명의자가 증여받은 것으로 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증여세를 내가 내야 하는데 부모가 대신 내주는 경우 증여자가 증여세를 대신 납부하면 그 금액도 증여재산가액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놓치는 거 하나 더, 십 년 합산입니다. 국세청 안내에 따르면 증여일 전 십 년 이내 동일인으로부터 받은 증여재산가액 합계가 일천만 원 이상이면 합산 신고 대상이 됩니다. 과거 이체 증여를 가볍게 받다가 나중에 합산으로 세금이 커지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정리합니다. 증여세는 감정으로 해결 안 됩니다. 돈의 흐름, 명의, 보험구조, 채무처리, 부동산 사용, 신고기한, 여기서 한 번이라도 꼬이면 그 다음은 말이 아니라 증빙으로 갑니다.